수송기술과 에너지 요점정리 이십이 번부터 하겠습니다. 석탄은 화석연료 중에 하나인데 산업혁명부터 시작된 근대 공업사회를 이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지구상의 화석에너지 중 매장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가정용으로도 사용하였고 현재까지로도 공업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석유에 비해 발열량이 낮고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고체 형태여서 다루기가 불편합니다. 또 공해 요인이 되는 불순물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수요가 급격하게 감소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핵분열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어떤 물질은 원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원자는 원자 중심에 핵이 있고 핵 주변에는 전자가 있습니다. 핵 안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죠. 자, 이러한 기본 지식을 바탕으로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라늄이라고 하는 물질의 원자핵에 중성자를 충돌시키면 그러면 원자핵이, 즉 우라늄의 원자핵이 둘로 쪼개지는 핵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아까 원자핵 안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다고 했죠. 그러면 그 안에 있던 중성자, 즉 두세 개의 중성자가 다시 주위의 다른 원자핵과 연쇄적으로 충돌하게 됩니다. 즉 이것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몇 단계 지나지 않아 무수히 많은 충돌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열이 발생하는데 이 막대한 양의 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물을 끓여서 고압의 증기를 만들고 그 힘으로 증기 터빈을 돌려 전기, 즉 전력을 생산하는 것입니다. 이 원자로에서는 원자핵의 분열 반응에서 방출되는 중성자의 수와 반응 속도를 조절하여 필요한 만큼의 열 에너지를 안전하게 쓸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중요하고 핵심적인 장치입니다. 이와 유사한 것이 핵융합 에너지가 있습니다. 먼저 수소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수소 원자는 수소 원자 핵에 양성자 하나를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유사한 수소, 즉 동위원소의 수소 중에 중수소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원자 핵에 양성자 하나와 중성자 하나가 함께 있는 것입니다. 이 중성자가 추가됨으로 해서 질량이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수소라고 부르고요. 이 중수소에 다시 중성자 하나가 더 추가된 것이 삼중수소입니다. 점점 질량이 무거워지겠죠.
자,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자, 기존의 가벼운 원자핵을, 수소의 원자핵을 의미합니다. 인공적으로 융합시켜, 즉 중성자를 거기에 집어넣어서 융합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서 말한 것처럼 무거운 원자핵으로 변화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중수소와 삼중수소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수소를 강제적으로 중수소와 삼중수소로 변환시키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막대한 양의 열 에너지가 방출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핵융합 발전의 특징은 중수소가, 즉 바닷물 속에 거의 무한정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재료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과정 속에서 방사성 물질도 적게, 상대적으로 적게 발생을 시킵니다. 단점이 있다면 인공적으로 핵융합을 시키기 위해서는 초고온 상태, 약 일억 도 이상의 온도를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실용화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입니다. 신재생에너지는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합성한 용어입니다. 기존의 화석 연료를 변환시켜 이용하거나 또는 햇빛, 물, 지열, 강수, 바이오매스 등을 에너지로 변환시켜 이용하는 것이 신재생 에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신에너지는 새로운 에너지입니다. 수소, 연료전지, 석탄 액화가스, 이러한 지금까지는 본격적으로 사용하지 않았던 에너지들, 그러한 것들을 앞으로는 더 개발해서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요. 이와 유사한 것이 재생에너지가 있습니다. 자연에서 주는 것들이 대표적인데요. 거의 무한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자연에너지로 태양열, 태양광, 바이오, 풍력, 수력, 지열, 해양, 폐기물 등을 의미합니다. 그럼 대표적인 신재생에너지, 그 중에서도 재생에너지인 태양광 발전 시스템, 태양광 에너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도체로 만들어진 태양전지에, 즉 전지판이라고 말을 하죠. 이 태양전지에 태양빛, 즉 빛 에너지가 투입되면 전자의 이동이 일어나서 전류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즉 전기가 생기는 거죠. 그 전기를 우리가 이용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태양빛을 전기로 바꾸는 것입니다. 여기에 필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태양전지로 구성된 모듈, 패널이라고도 하는데요. 바로 이 부분을 의미합니다. 또한 거기에서 발생한 전기를 저장하기 위한 축전지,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얻는 전기를 우리 가정에서 쓸 수 있는 형태로 바꾸기 위한 전력 변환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빛이 전기로 변환이 되면, 즉 태양광 모듈을 통해서 전기로 바뀌면 직류가 됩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사용하는 일반적인 전기는 교류입니다. 따라서 직류를 교류로 변환시켜야 되는 장치가 필요한 것이죠. 그것을 전력 변환 장치라고 하고 또는 인버터라고도 합니다. 자, 이와 유사한 것이 태양열 발전 시스템, 태양열 에너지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것이 태양광과 태양열입니다. 태양광은 햇빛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것인데 반해 태양열은 태양의 복사광선 흡수해서 열 에너지로 변환하거나 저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일사량, 햇빛이 오래도록 떠있고 그 열기가 강하게 느껴질 수 있는 곳이 유리하겠죠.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바로 뜨거운 물입니다. 이 뜨거운 물로 건물의 냉난방이나 급탕, 즉 샤워할 때 사용하는 물이죠. 또는 대규모 발전 등에 이용합니다. 다음은 지열에너지입니다. 지층, 땅 아래죠. 지층의 낮은 곳에서 단순히 온수를 채취하는 것입니다. 온천 같은 격이 되겠죠. 그런데 온천처럼 이렇게 대규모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규모라도 그것을 끌어올려서 난방, 집안을 덮이거나 또는 급탕, 샤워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지하 깊은 고온층에서부터 얻는 아주 강한 증기나 열을 이용해서 증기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특징은 비용이 저렴하죠. 자연에 있는 열을 그대로 이용하는 것이니까요. 또한 공해 물질 발생이 거의 없고 계절에 따른 온도 변화가 일정하여서 냉난방이나 급탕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수력 발전이 있습니다. 높은 위치에 있는 하천이나 저수지의 물을 아래로 내려보내서 물의 위치 에너지로 수차, 터빈을 회전시켜서 그 수차에 연결된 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생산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발전 방식, 즉 전기를 얻는 방식을 알았는데요. 이곳에서의 공통적인 것들이 무엇이냐면요. 터빈, 또는 수차, 이러한 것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물을 끓이거나 물이 가진 위치 에너지를 이용해서 회전을 시켜서 전기를 얻는 것이 공통된 방법입니다. 이러한 것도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력 발전과 유사한 것이 있는데 소수력 발전입니다. 낙차가 큰 곳에, 그러니까 수력 에너지의 기본 원리는 똑같아요. 파이프를 연결합니다. 이렇게 외부로 물을 노출시켜서 아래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파이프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그 파이프에 물을 흐르게 해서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얻는 소규모의 발전 시설입니다. 따라서 물이 많지 않은 곳이나 물의 낭비를 줄이기 위한 곳에 설치하면 효과적이겠죠. 이 소수력 발전을 더욱 이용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양수 발전입니다. 높이 차이가 나는 두 개의 저수지, 소수력 발전이나 수력 발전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공통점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물을 내려보낸다는 것이고, 지금 공부하는 양수 발전은 두 개의 저수지를 둔다는 것입니다. 즉 위쪽 저수지와 아래쪽 저수지가 이렇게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심야나 주말 또는 휴일 등 전력의 수요가 적은 시간대에 다른 발전소로부터 전기를, 즉 전력을 공급받아 어, 먼저 이것을 운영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전기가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전기 사용이 많지 않은 시간대 다른 발전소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아서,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저수지를 위쪽 저수지로 물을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퍼올리기 위해서는 양수기라고 하는 장치가 필요해요. 아래쪽에 있는 물을 위쪽으로 끌어올리니까 힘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것을 양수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작업을 양수한다라고 하는데, 이때 전기가 필요해서 일 단계가 있는 것이고, 그렇게 이 물을 끌어올리는 것이 이 단계예요. 충분히 이해되시죠? 그리고 주간처럼 전기가 많이 필요할 때 위에서 아래로 방류, 물을 흘려 보내서 발전합니다. 즉 수력 발전이나 소수력 발전처럼 위에서 아래로 흘려 내려 보내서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이 부분은 똑같아요. 이렇게 발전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즉 밤에는 남는 전기를 이용해서 아래쪽 저수지의 물을 위로 끌어올리고, 낮에는 아래로 흘려내려 보내서 전기를 만들어서 가정이나 공장에 공급하는 것입니다. 강원도에도 있어요. 양양 양수 발전소가 대표적이에요. 한번 꼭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바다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대표적인 것이 조력발전, 파력발전, 조류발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조력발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바닷물은 밀물과 썰물이 있어요. 이 밀물과 썰물의 차가 큰 지역에 방파제를 만듭니다. 즉 물이 나가지 못하게 하는 시설인 것이죠. 그것을 만들어서 수력 터빈과 발전기를 설치합니다. 밀물 때 물이 밀려 들어올 때 수위가 높아지면 이렇게 바다 쪽에서 육지 쪽으로 물이 밀려 들어오는 것이죠. 이때 수위가 어느 정도 높아지면 수문을 닫아서 물을 가두는 것입니다. 즉 바닷물이 육지 쪽으로 많이 왔을 때 이 부분을 닫아서 물이 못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썰물 때 수위가 바다 수위가 낮아지면 수문을 열어서 그때 닫아놓았던 수문을 열어서 떨어지는 물의 낙차를 이용하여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합니다. 즉 물이 들어올 때와 나갈 때 모두 이 터빈을 회전시킬 수 있다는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핵심적인 것은 밀물과 썰물의 차가 큰 지역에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것이 파력발전이라는 게 있어요. 파력발전은 파도의 상하 운동, 파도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그때 어, 이 파도 위에 개념적으로 이렇게 공기를, 파도가 공기를 밀어 올리거나 또는 끌어당기거나 하겠죠. 파도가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할 테니까요. 그때 여기에 터빈을 설치해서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거나 빨아들일 때 터빈이 돌겠고 그것을 이용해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것이에요. 즉 해수면의 차이에 따라서 터빈을 돌리는 것입니다. 터빈을 돌리는 건 공통점인데 조력발전은 밀물과 썰물 이 차를 이용해서 터빈을 돌리는 것이고 파력발전은 파도의 상하 운동을 통해서 공기의 이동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조류발전입니다. 조류발전은 자연적으로 흐르는 바닷물의 빠른 조류, 지형에 따른 특징으로 해서 바닷물이 빨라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러한 빠른 조류를 이용하여 그 바닷물 속에 수차를 설치해 놓고 그 수차를 회전시켜서 전기를 얻는 방식이 조류발전입니다. 이 세 가지의 구조, 이 그림과 그리고 특징을 꼭 구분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신에너지의 대표적인 사례가 연료전지와 수소에너지입니다. 최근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어, 수소차도 등장했지요. 자, 먼저 연료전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료전지는 일반적인 건전지, 전지와는 유사하지만 약간 다른 차이가 있어요. 연료를 태우지 않고 화학 반응으로 직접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여기까지는 건전지나 어, 전지와 비슷합니다. 수소와 산소의 산화 환원 반응을 통해 전자의 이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수소와 산소가 화학적 반응을 통해서 산화와 환원 반응을 계속 지속합니다. 이때 전자의 이동이 일어나는데 이것을 이용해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일반 전지, 일반 배터리와 차이점이 있다면 전기를 저장하여 사용하지만 비슷합니다만 연료 전지는 발전 설비에 가깝습니다. 일반 건전지는 전기를 저장하는 데 그치지만 연료 전지는 자체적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능력, 기능을 더 강화했기 때문에 발전 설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차이입니다. 수소를 태우지 않기 때문에 공해 물질 생산이 거의 없다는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수소에너지는 어, 수소 형태로 에너지를 저장한 후에 사용하는 신에너지, 대체 에너지입니다. 이 수소는 재료가 자연 속에 무한정으로 많이 있고 연소, 태울 때, 즉 수소를 에너지로 만드는 과정에서 공해 물질이 발생하지 않아요. 배출되는 물질이 물입니다. 즉 물을 사용해서 수소를 추출하고 또 그 사용하는 과정 속에서 다시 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매우 친환경적이고 기본 에너지가 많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사용될 대표적인 에너지입니다. 최근에 수소 에너지를 이용한 수소 자동차가 속속이 개발되고 있는데요. 이 수소차의 특징은 기존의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일반 내연기관의 자동차에 비해서 다섯 배에서 여섯 배 더 많은 거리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같은 양의 연료를 이용해서요. 뿐만 아니라 자동차가 주행 중에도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공해나 오염에 관계가 없이 주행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서 앞으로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어가 어렵고 그리고 저장이 조금 까다로운 편이며 아직까지는 충전을 하기 위한 시설, 이것을 갖추기가 다소 어려운 형편이어서 앞으로 많은 기술 개발이 필요한 차세대 에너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